어? 잠깐만. 오늘 우리 본다고 아주 무대를 객석까지 아주 가득 메워줬어. 돌아보지 마. 영길아, 그나저나 원래 사람들은 동그란 모양 아니야?
어. 그 당연한 걸 왜 물어봐?
근데 왜 우리를 보는 사람들은 다 하트 모양이지? 음악 안 틀어줘? 음악 어디서 트는 거야? 다시 한번. 영길아, 오늘 와리가리 이거 파티한다고 연예인들 엄청 불렀더라고.
어. 아, 그래?
어, 나 저기 대기실에서 류준열 봤어.
유준이야?
류준열 왔어.
잘못 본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류준열이 빨간색 하, 나시에 빨간색 핫팬츠를 입고 있. 아, 쪽팔려.
누가 버티는 거야? 야, 이상훈.
후. 왜?
너는 혈액형이 뭐야?
내 혈액형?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네 혈액형 바로 미남형.
아닌데?
아니, 그럼 무슨 형인데?
나? 바비형. 안 나왔잖아. 저 계속 해야 돼?
집에 갈 때 매니저를 죽여야겠어. 예, 여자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여행지 삼 위,
해운대, 경포대, 내 침대.
이 위, 일 위. 죽여버린다! 이게 음악 개그인데 음악이 하나도 안 맞아.
좀 빨리 틀면 되잖아, 이 멍청아. 점점 부담스러워.
다음 뭐야?
어?
다음.
네가 누구 아들인지가 궁금해.
그래.
정신 차려.
난 내 출생의 비밀을 알아버렸어. 나 아무래도 우리 부모님이 친부모가 아닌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야?
나의 이 완벽한 외모를 보면 나 분명 신의 아들이야.
아, 그래서 사람들이 너 보고 네가 사람 새끼냐 그러는구만?
따따따따 따따따따.
음악 틀지 마. 입으로 할 수 없어.
야, 입으로 하자, 입으로.
와우, 와우. 야, 지금 여기 지금 오크밸리까지 와가지고 지금 더럽게 뭐하는 짓이야?
보석 캐는 중이야?
딴딴딴딴딴 니글니글니글 딴딴딴딴 니글니글니글. 미쳤구만 이제 아주. 틀지 마. 영길아, 오크밸리 지금 보드 타러 온 거잖아. 내가 보드랑 스키를 좀 탈 줄 알거든?
어. 어.
저기 쳐다봐 주세요. 저기서 막 들고 있어요. 쟤들이에요.
매니저 이름 얘기해줄게. 김예지. 어?
네. 어?
잘못 들고 있어.
남자예요, 근데. 점점 분위기 다운되고 있고.
뭐? 보드랑 스키 어떻게 한다고?
내가 보드랑 스키 타는 방법 알려줄게.
좋아.
이거만 기억하면 돼. 보드는 일단 팔이 일자. 일자만 기억하면 돼.
어.
스키는 A자, 다리가 A자만 기억하면 돼.
어.
니글니글은 가자. 가자만 기억하면 돼. 가자. 니글니글. 니글니글니글. 후. 이렇게 이십, 한 이삼십 명 앞에서 공연해보기 처음이야. 아, 영길아. 아, 요즘 여자들은 말이야, 스펙 좋은 남자를 그렇게 좋아한대. 뭐, 송영길은 뭐 아주 다 대단한 스펙이라도 있나 보지?
아무리 그래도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펙. 바로 이 식스팩이야!
와우!
따따따따.
따따, 니글니글, 따따따따, 니글니글니글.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소리도 못 이고 음악도 하나도 안 나왔는데 호응을 잘해주셔가지고.
네네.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잊지 않고요. 네, 저 보세요. 남자 보세요. 옆에 쳐다보지 마시고. 저, 저희들 가운데 있으니까. 네네. 그래요. 저희 원래 이렇게 하고 지금 가는 건데요. 좀 아쉬워가지고, 뭐, 뭐 몇 마디 하고 가려고요. 괜찮나요? 빨리, 그냥, 빨리 갈까요? 사실은 제가 예, 내일 결혼해요. 내일 결혼, 내일 지금 결혼식인데, 네, 지금 여기 와 있네요, 제가. 네네, 이제 오후 한 시에 결혼식이어가지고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네, 뭐, 행사비를 좀 주신다 그래가지고, 네, 뭐 어떻게든, 네, 왔는데, 아무튼, 아니, 사실은 여기 지금, 어, 어제 박성광 씨도 왔다 갔고, 어, 안소미 씨, 저희 개그맨들이 이제 많이 와서 이제 공연 같은 것도 좀 하는데요.
네.
네, 너무, 너무 좋고, 일단은 여기 오신 분들 그래도 뭐, 뭐라도 기념될 만한 거 뭐 하나 드릴까요?
뭐 있나요? 드릴 게 있어요?
한 명 정도 사인 혹시 다 받으셨나요? 아, 다 드렸네. <laughs> 못 받았어요? 아, 그래요? 아유, 참 음향도 최신이고, 네, 좋네요. 네. 자, 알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어, 선물을 저희가 뭐 가져온 게 있나요? 원래 사인을 드린다고 했는데 없어요.
없어요. 선물 없어요. 원래 춤추고 가는 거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래 예정이 없어요. 가는 건데 음악도 안 맞고 좀 죄송해서 뭐라도 좀 해드리려고 사진 이렇게 좀, 예, 지금 마음껏 찍으셔도 됩니다. 사진 같은 거 예, 또 찍으시고요.
네, 의상 입고 있는 거.
네, 아, 아까는 이제 의상 안 입었으니까. 그리고 사실 오늘 영길 씨가 지금 장염에 걸렸어요. 급성 장염이어가지고 지금 안 믿기죠? 지금 살이 빠졌어요. 벌써 배가 쏙 들어갔잖아요, 지금. 아, 진짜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진짜 하루, 하루 종일 못 먹어가지고. 네, 사진 찍고 저희들은 이만 또 물러가겠습니다. 재밌게 노시고요. 자, 사진 한번 찍으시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잘생겼다는 얘기 또 들어갑니다.
이리 오셨네.
감사, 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제가 결혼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싸우려고 그런 건 아니시죠? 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노시고 안전하게 놀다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개그맨 이상훈!
송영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노세요.